출처 알터너티브 COINREADERS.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암호화폐 비트코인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하향 흐름 속에 만 구천 달러 선에서 횡보세를 보였다. 삼 일 오전 아홉 시 이십오 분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 비트코인은 약 만 구천이백이십팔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이는 이십사 시간 전 대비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락한 수치다. 비트코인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최고 만 구천삼백칠십일 점 칠오 달러, 최저 만 구천이십칠 점 영팔 달러 사이에서 거래됐다. 비트코인의 투자 심리도 전날보다 더 악화된 모습이다. 이날 암호화폐 데이터 제공업체 알터너티브의 자체 추산 크립토 공포, 탐욕 지수에 따르면 해당 지수는 전날보다 삼 포인트 하락한 십일을 기록했다. 투심이 위축되며 극단적 공포 단계가 지속됐다. 해당 지수는 영에 가까울수록 시장의 극단적 공포를 나타내며 백에 가까울수록 극단적 낙관을 의미한다. 공포 탐욕 지수는 변동성, 거래량, 에스엔에스 언급량, 설문조사, 비트코인 시총 비중, 구글 검색량 등을 기준으로 산출된다.